네.
예, 이번 동작은 이제 고난도의 자세입니다.
네.
독수리 자세라고 해서요.
독수리 자세.
예, 이 자세를 오래 하시게 되면 허벅지 살이 빠지는 것은 물론이고 음.
어허.
또 피부까지도 좋아지게 만들어준 그러한 자세법입니다.
해보고 싶어요. 해보고 싶어요.
해보고 싶으시죠?
예, 예.
자, 왼손이 이쪽으로 가게, 자, 앞쪽으로 가게 하시고 쫙 꽈보세요.
왼손이 앞으로 가서 꽈어요.
예, 꽈으면은 지금 나온 쪽은 오른쪽이 나왔죠?
네.
네.
그러면 오른쪽 다리를 뒤로 가게 하시는 겁니다. 예, 맞죠?
어, 어, 이거 범상치 않아요, 자세가?
그대로, 예, 상체를 이렇게 내려주세요. 예, 그래서 잘 되면 뒤로 가고 안 되면 그냥 옆으로만 이렇게 놓으셔도 됩니다. 예, 어우, 나연님 아주 잘하시네요.
아주.
뒤까지 가셨죠?
네.
예, 이 자세가 가장 좋은 자세고 중심이 잘 안 잡아집니다. <laughs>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좌우 바란스가 틀어진 경우에는 잘 안 됩니다. 이렇게 이 분, 삼 분 정도를 유지하시는 겁니다. 예, 일 분밖에 안 되시면 일 분만 하셔도 됩니다. 그대로 천천히 팔 풀어주시고, 예, 다리도 풀고, 풀어주세요. 예, <laughs> 풀기도 힘드신 것 같으세요. <laughs> 그 다음에 이번엔 또 바꾸셔야겠죠. 오른손이 앞으로 가게 하시고, 예, 다시 한쪽만 하시게 되면 몸이 틀어지게 되기 때문에 양쪽을 번갈아서 하셔야 됩니다.
네.
다시 꼬시고, 그러면 이번에는 왼손이 앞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왼발이 뒤로 가도록 하고 상체를 숙여주세요. 다리를 구부린 채로 그대로 시선은 정면을 바라보셔야 됩니다. 정면을 바라보시면서 아랫배에 <laughs> 힘을 주시고 중심도 못 잡으시네요. <laughs>
아, 선생님, 저 못하겠어요. 아, 이거 중심을 못 잡겠어요.
중심을 잡아야 됩니다. 특히 이 자세 같은 경우에는 아이들의 수학 능력을 높이는 데도 좋은 자세입니다.
예. 아, 그래요? 아니, 어우.
예, 중심을 잡는 건 우리가 소뇌가 하는 일이죠. 소뇌가 바로 연산활동에 도움을 줍니다. 덧셈 뺄셈을 잘하게 해주는 거거든요.
어, 저, 제가 나름대로 다리가 길거든요?
수학 못 하셨죠? 다리가 긴 게 아니라 수학을 못 하셔서 그런 겁니다.
아, 네.
예. <laughs> 그렇게. 어우, 나연 씨 너무 잘하십니다.
네.
예.
악자까지 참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날씬하신가 봐요.
아.
예, 그대로 손 내리시고, 제자리.
네. 아.
참 대단하시네요. 어떻게 그 동작이 이렇게 되세요?
자, 괜히 기체조가 아닙니다. 운동을 했더니 이 마음까지 차분해지면서 아, 이래서 몸과 마음을 수련하는 체조라고 하나 봅니다.